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베네트 125를 직접 타고 반클러치로 출발하는 장면 한번 찍어볼 건데요. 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 자, 바이크는 타세!
타세.
자, 베네트 125를 한번 직접 앉아보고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반대로 일단 세워볼까요? <laughs> 네. 자, 핸들부터 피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피고 탑승하고, 오, 이제 세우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졌어요. 아, 좋아요. 자, 타기 전에 뭐가 빠졌죠?
헬멧.
그렇지. 그 다음에 뭐가 빠졌어요?
장갑?
장갑. 그렇죠. 헬멧과 장갑을 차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한번 착용해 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짠. 이게 그냥 들어가네?
네. 자, D링을 양쪽을 통과시킨 다음에, 네, 가운데를 벌려주고 빨간 끈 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잘하시네요. 그리고 돌려서
눌러서? 아!
똑딱.
깜빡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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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뭐 해야 될까요?
장갑!
장갑. 오늘 정말 처음으로 클러치와 1단을 넣어보는 거죠?
네. 네.
자신 있죠?
좀 걱정되긴 한데, 걱정되긴 되는데 해봐야죠.
해보죠.
네.
자, 가보죠. 자, 먼저 오른쪽에 있는 키를 돌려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자, 개입한 키 세레머니가 끝나고, 자, 중립 센서에서는 스타트 버튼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 세레머니.
스타트.
맞아?
약 1.2초 정도 눌러주시면 시동이 안정적으로 걸립니다. 자, 에어는 몇 초 해야 되죠?
예열이요? 10초?
10초?
10초, 15초?
10초에서 15초 정도면 여름에는 충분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대망의 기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첫 기어죠. 자, 그렇죠.
클러치 먼저 잡고, 발을 놓고, 아, 밟아야 된다!
발을 넣으면 안 되죠. 밑으로, 네, 그렇죠.
밟아야 된다. 한 번.
네, 그렇죠. 그게 몇 단?
1단이 들어갔어요.
그게 바로 1단이죠.
네.
오케이. 자, 제일 먼저 할 게 반클러치를 놓는 과정인데요. 자, 클러치를 천천히 놔주세요. 살살살 천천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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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정지하면 어떻게 하죠? 클러치를 잡고 브레이크를 잡아주면 뭐가 되죠?
브레이크를 잡고. 정지.
정지. 자, 중립 넣는 걸 한번 배워볼게요.
예?
클러치를 잡은 상태에서, 자, 발을 놓고
네.
넣고 밑으로?
네, 살짝 올려주시면, 살짝 올려주시면, 그렇죠.
오.
중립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네.
자, 멈출 때는 어떻게?
클러치랑 브레이크랑 같이?
네, 그렇죠. 클러치를 먼저 잡고 브레이크를 잡아주시면 정지가 됩니다. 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전진. 일단 넣고, 그렇죠. 기어 안 들어가면 살짝, 그렇죠. 잘했어요.
고, 클러치로?
여기까지만 와보세요. 천천히 할 수 있습니다.
발은 이 상태로?
네, 발은 내리고 천천히 와주세요. 자, 천천히.
오.
좀만 더. 자, 정지. 클러치 잡고 브레이크 잡고, 오, 중립.
중립이?
살짝 올려주시면, 그렇죠.
네.
자, 여기서 주의할 상황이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들인데요. 중립 센서가 불이 들어와 있다 하더라도 클러치는 반클러치를 놓듯이 처음에 반클러치 지점까지는 천천히 놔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놓다가 차가 나가는 느낌이 없으면 편하게 놔주셔도 됩니다.
어, 어.
해볼까요? 그렇죠. 중립할 때는 클러치를 놔도 된다, 안 된다? 클러치는 놔도 된다. 중립 상태에서는 클러치를 놔도 된다.
아, 됐다.
아셨죠?
네.
네, 좋아요. 자, 후진을 할 때는 항상,
후진도 돼요?
네, 그럼요. 될지 안 될지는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한번 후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진.
후진이요?
네, 뒤로.
아, 뒤로. 발로.
그렇죠. 자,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한 발 한 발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가면서 천천히 뒤로 물러주면 됩니다. 절대 탄력을 받으면 안 돼요. 오, 이렇기 때문에 방금 봤죠?
오.
자, 짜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어를 항상 뺀 상태에서, 중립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후진을 해주는 겁니다.
응.
알았죠?
네.
네. 확 당겨보세요.
이걸요?
네. 차가 나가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중립이니까요. 근데 방금같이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 톡 나가요.
그렇죠. 자, 후진할 때는 핸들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만. 자, 후진. 자, 도와주는 이가 하나도 없죠. <laughs> 자, 직접 해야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험난한 일대기.
바린이는 힘들어.
네, 바린이는 힘듭니다. 모든 바이크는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이렇게 걸음마부터 천천히 반클러치 감부터 잡으셔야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섭긴 하지만 재밌죠?
네. 아, 네, 재밌어요.
좋아요. 다시 한번 여기까지 한번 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정지. 클러치 잡고 브레이크 잡고 양발을 동시에 내려주고. 자, 중립.
이게, 2단으로 바뀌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살짝 밟아주면 되겠죠?
밟았어요?
오케이.
네.
클러치를 어떻게 놓으라 했죠?
그치?
살살살.
살, 살, 살.
그렇죠. 자, 키를 끄고, 그렇죠. 오호, 사이드 스탠드를 내려주고 발로 차주고 버티지 말고 내려준 다음에, 자, 그대로 내려볼까요? 자, 핸들을 꺾어주고, 예. Yeah. 자, 뒤에 한번 봐보세요. 자, 여기 봐보세요. 인생에서 가장 멀리 오셨습니다. 화이팅. 이야, 잘하셨어요. <laughs> 오케이. 자, 이번에는 전진을 했잖아요.
네.
그 다음 뭘 해야 될까요?
후진?
후진. 가장 빡센 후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에 앉아서 후진하는 것부터 배울게요. 타고 세우고, 세우는 게 정말 자연스러워졌어요. 오케이. 자, 준비됐나요?
네.
자, 한 발 한 발 천천히 다시 후진하겠습니다. 발로 천천히.
한 발.
좋아요. 자, 절대 바이크를 탈 때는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한 발 한 발 집중해서 후진해 주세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저렇게 뒤로 길게 후진할 일이 있을까요?
예, 있겠죠?
언젠가는 있겠지만 거즘 이렇게 길게 후진하지는 않습니다. 네, 주차할 때 핸들 펴주고, 그렇죠. 이 후진 연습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평소에 앞 근육과 뒷 근육을 쓰질 않습니다. 걸을 때는?
앞으로만 가죠.
그렇죠. 그래서 뒤로 가는 앞쪽 받쳐주는 근육을, 이 근육을 길러주기 위해서 이렇게 후진 연습도 하는 겁니다. 그 앞 근육과 뒷 근육이 동시에 발달되면 좋은 게 뭘까요?
오토바이를 타기가 편하겠죠?
네, 제자리에서 넘어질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후진하세요.
시작.
2교시 시작! <laughs> 자, 2교시인가요? 핸들 펴고 탑승하고,
자.
오케이. 갈수록 실력이 좋아집니다. 사이드 걷고, 그렇지. 자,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출발 정지, 출발 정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가 도로 주행할 때는 자주 출발 멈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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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멈추고 멈추고 멈추고입니다. 아시죠? 자, 시동 걸고, 자, 준비, 출발, 정지. 집중해서 정면 보고, 오케이, 출발, 정지, 출발.
좀만 더. 정지. 자, 브레이크 잡을 때는 어떻게 잡아야죠?
살살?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눌러서 정지. 오케이. 자, 중립.
네. 분위기?
그렇죠.
예.
한 방에 잘 잡으셨어요. 클러치를 어떻게 놔야죠?
아, 살살.
오케이.
살살.
나이스.
예.
이번 시간에는 전진과 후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가 레벨 1 탑승하는 방법, 레벨 2 하차하는 방법, 레벨 3 전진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일명 끌바, 끌고 가는 바이크라는 뜻인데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피고 잠깐 숙달된 조교를 한번 먼저 투입해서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교 투입. 조교 투입. 네, 숙달된 조교가, 자, 핸들 피고, 그렇죠? 앞을 마주 서서 탱크를 밀어주고, 자, 사이드 스탠드를 걷어주고, 핸들 손 잡아주고, 그 상태에서 허리를 핀 상태에서 그대로 전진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스텝이 꼬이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멈출 때는 내 몸이 먼저 멈추고 브레이크를 잡아서 바이크를 멈춰주고 다시 바이크를 보고 정면으로 11자 몸을 앞으로 해서, 그렇죠. <laughs> 자, 사이드 스탠드 내려주고 발로 차고 버티지 말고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타세. 좀 따 보세.
파세!
가자 <laughs> 라고. 자, 다음 어떻게 하시는지 보셨죠?
네.
자, 핸들을 먼저 피고
그리고
탱크를 밀어주고, 그렇죠. 앞발로 이동한 다음에 탱크를 밀어주고,
그다음에 발로 까고,
까고라니요. <laughs> 저기요, 까고라니요.
저거 잡고, 타세 잡고,
네. 네. 천천히 걸어주세요. 오, 생각보다 잘해주고 계세요. 오, 좀만 더.
어, 아,
자, 그대로 계속 전진해줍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좀만 더, 좀만 더 전진. 자, 앞선까지 한번 가봅니다.
사장님 앞에 도로가 있어요.
네, 여기서 정지. 자, 오토바이를 정면을 보고,
정면 보고,
네, 사이드 스탠드 내리고 발로 차고, 차고, 자, 핸들 꺾어주고, 멈춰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레벨 3단계 이수 가자. 다음 4교시 때 뵙겠습니다. 안녕. 우리 숙달된 조교도 안녕. <laughs> 다음은 레벨 4 몇 교시?
사교시.
4교시. 자, 이번에는 바이크를 끌어서 뒤로 후진하는 교육을 할 건데요. 하기 전에 역시 숙달된 조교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조교님, 나와주세요.
조교님. 네, 조교님 안녕하세요. 조교님 안녕. 네, 바이크는 타세죠. 그렇죠. 바이크는 타세. 아우, 좋아요. 자, 이번에는 바이크를 가지고 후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먼저 핸들 피는 동작은 동일하게 핸들부터 펴줍니다. 대각선상에서 핸들을 펴주고 11자로 정확히 쓴 다음 탱크를 밀어주고 사이드 스탠드 걷어주고, 그렇죠. 자, 천천히 가는 방향으로 몸을 정확히 틀어준 다음 시트를 잡고 뒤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주요사항은 바이크를 내 몸에 붙이지 않는 겁니다. 자, 조교님 거기까지. 자, 똑바로 서서 스탠드를 내리고 발로 깎고, 그렇죠. 내릴 때는 버티지 않고 바로 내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4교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핸들을 피고, 자, 오토바이를 거기서 피면 안 되죠. 원래는 대각선상에서, 그렇죠, 펴주고 탱크를 앞발 전진, 탱크를 가볍게 밀어줍니다. 하나, 둘, 차. 부들부들. 좋습니다. 다시 왼발을 앞으로 이동. 바이크를 똑바로 세우는 데 집중해 봅니다. 자, 힘들죠?
네.
자, 넘어갈 것 같죠?
오, 넘어갈 것 같은데?
자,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자, 놔보세요. 놔보세요. 놓으셔도 됩니다. 놔보세요. 바이크는 무게중심이 있는데 살짝 바깥쪽으로 나가는 구간에 있습니다. 자, 손가락을 이렇게 가볍게 해도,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이 가벼운 지점부터 잡는 걸부터 연습할게요. 여기 잡아보세요.
봐봐요.
네, 살짝 잡아보세요. 자, 잡고 있어 보세요.
어?
자, 그런데 아까보다는 좀 가볍게 느껴지나요? 자, 온몸이 막 부들부들 떨리는 거 보이시나요?
오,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다시 놔볼까요? 자, 바이크 핸들을 잡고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면 안 됩니다. 이 떨리는 <laughs> 자, 천천히. 오,
오, 오, 예, 진정해.
진정해. 팔아 진정해. 바이크는 가만히 있습니다. 이 무게중심을 두렵지 않게 다룰 줄 알아야 바이크를 가볍게 다룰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 앞선 선배들 여제자분들도 이 과정을 모두 이수하셨습니다. 네. 팔의 흔들림은 거의 멈춰 가는데 다리가 떨리기 <laughs> 시작해요. 자, 뒤로 가는 방향을 정확히 잡고, 자, 그렇죠. 가는 방향을 잡고 천천히, 네, 가죠.
가요?
출발. 가자.
가요.
천천히 한 발 한 발 스텝 꼬이지 않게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포인트는 역시 몸에 바이크를 붙이지 않는 겁니다. 네. 가시 핸들을 좀 더 펴줘야죠. 핸들을 좀 펴줘야지. 핸들을 항상 일자 상태에서 이동해야 됩니다. 자, 다시 이동. 처음이니까요. 자, 좋습니다. 오케이. 똑바로 선 상태에서 내가 먼저 멈추고 바이크 멈추고. <laughs> 괜찮아요? 떨리는 눈빛. 자, 좋아. 자, 사이드 스탠드 내리고 발로 차고 버티지 말고 쭉 내려줍니다. 하나, 둘. 그렇지. 핸들 꺾어주고. 자, 여기까지가 레벨 4단계 바이크를 후진하라였습니다. 바이크는 타세. 5교시 때 뵙겠습니다. <laughs> 총 몇 교시가 있는지 아세요? 총 레벨 1부터 99단계까지 나눠져 있습니다. 아이고야. 하지만 99단계를 이수할 때쯤이면 우리는 바린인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 바이크는 타세. 다음 교실에서 뵙겠습니다. 안녕.